예, 어, 이창석 국립생태원 원장님 이쪽으로 좀 나오십시오. 피피티 띄워주세요. 어, 어, 아까 예. 어, 오전에 본의원이 수생태계 전공했는지 질의를 했을 때 아니라고 하셨죠.
어, 그때는 제가 세 분에서 말씀드리라고 그렇게 한 점 사과드립니다.
왜 거기서 그렇게 말을 합니까? 이미 하천 수생태계 관련한 연구에 참여해온 걸로 본의원이 파악을 하고 질의를 드렸던 겁니다. 본의원이 국립중앙도서관에서 지금 컴퓨터로 어, 원장님 이름과 수생태계 넣었더니 칠십오 건이 나왔습니다. 아, 그런데 이게 수생태계 전문가가 아니고 연구를 안 했으면은 이 이름만 얹어 놓은 거죠. 실제 연구에 참여했습니까?
예, 참여했는데 제가 말씀드린 것은, 예,
참여했으면은 백오십육 건의 연구 중에 어떻게 칠십오 건이 이렇게 나왔는데도 불구하고 본인이 전문가가 아니라고 그렇게, 전공이 아니라고 그렇게 합니까?
제가 그걸 좀 학문적으로 깊이 있게 다루느라고 그렇게 했습니다.
이 자리에서 그렇게 말로 회피하려고 했는데 보니까 이게 지금 육상 생태계와 수생태계 경계부 천이되어 있는 것도 이 천이되어 있는 식물에 대해서도 이미 전문가로 이렇게 파악이 되어 있어요. 수생태계 전문가 맞죠?
예, 맞습니다.
그리고 이천이십삼 년 연구 용역에 대해서 습지 생태계 분야라고 그렇게 분명히 했, 저기 했었죠.
예, 다시 한번 말씀해 주세요.
습지 생태계 분야라고 본위원이 아까 질의를 했을 때 질문을 했었는데 거기에 어, 탄소수지 관련해서 질의를 했을 때 그 다른 이야기를 또 했습니다.
예.
어, 습지는 수생태계의 한 형태로 람사르 협약 제일 조의 정의에서 분명하게 명시를 하고 있습니다. 생태원에서 논술 시험 문제를 제출, 저, 제출을 했는데, 어, 자료 제출을 했는데, 문제는 이렇게 한 문제를 제, 저, 출제를 했습니다. 한 문제에 그 연결해서 출제를 했는데, 지금 이 피피티 보시면은 저 이십오 년 빨간 박스 안에 보시면은 두 가지 문제로, 어, 이렇게 출제를 한 것처럼 이거 허위 기재를 해서 제출을 했습니다. 이 건은 명백한 허위 자료 제출입니다.
이럴수록 이 지금 의혹이 커질 뿐입니다. 이 원장님께서 국민들이 지켜보는 국감장에서 의혹을 회피하려고 지금 본의원한테 말장난한 겁니다.
아닙니다. 그것은 제가 회피하려고 한 게 아니라 그 생태 분야에서는 수변과 수생태계를 구분합니다.
이따가 말씀하십시오. 기후부 기조실장은 아, 이 이창석 원장의 지인 편중 인사에 관한 제보도 본의원한테 이렇게 들어와 있습니다. 그러니까 자료를 줄 테니까 이거 참고해서 오전에 말한 대로 이 사안에 대해서 엄정하게 이 살펴보고 본의원한테 제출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의원님 그렇게 하겠습니다.
예, 뭐 답변, 짧은 답변 일 분 내로 해주십시오.
아, 제가 의원님께 말씀드린 것은 저희가 전문 분야에서 나눌 때는 수생태계와 수변 생태계를 구분합니다.
자, 그거는 지금 변명에 불과합니다.
그 말씀. 예.
아까 본의원 이야기했을 때 당당하게 아니라고 했잖아요.
그래서 그걸 전문가적 입장에서 말씀을 드린 겁니다.
여기가, 여기가 지금 다 파악을 하고 물어보는데 칠십오 건에 백오십육 건의 논문 중에 칠십오 건이 여기에 뜨고 있는데도 그렇게 보도하는 게 그게 맞는 말입니까?
아니, 그걸 감추려고 한, 드린 말씀이 아니라는 뜻입니다.
이상입니다. 저 환경부 잘 조사해서 본의원한테 제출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지적하신 사항,
의원님, 거기에 아까 질의했던 거에 얹어서 이 저기 직제 개편하고 인사했던 거 여기에 지인들 다 요직에 앉힌 거 이런 게 다 나와 있습니다.
네, 알겠습니다.